수요 초대석. 오늘 수요 초대석 시간에는 프레쉬 스마일 치과 여광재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는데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요.
네.
원장님께서는 서울대학교 컴퓨터 공학과 석박사셨잖아요.
예.
그런데 미국으로 와서 치의학 박사가 되셨단 말이에요.
네.
제가 알기로는 세인트루이스에서 공부하셨다 그러셨는데
네, 그랬습니다.
워싱턴 대학, 예, 의대.
예.
유명한 의대죠?
예, 거기에서 제가 3D CT하고 MRI 관련한 리서치를 진행했어요.
예. 음.
네.
아.
3D CT와 MRI를 이용해서 암세포를 찾는 그런 연구를 진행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의사가 아니셨고 공학 박사였을 때죠.
어.
네.
<laughs> 아주 특이한 이력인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다가 오히려 이제 완전히 그 치의학을 전공하셔가지고
네.
음.
이제는 공부를 다 끝내셨네요.
예. 그런데다가 더 막 이력 사항들이 아주 많은데요. Dallas 한인치과 최초로 이 3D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술을 도입하셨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와,
새로운 기법을.
개척자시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뭐 우리가 예전에 우리가 이 프로에서 나오셔서 말씀하실 때 정말 출혈 없고 그다음에 통증 없이
개척자요? 네.
네.
음.
빠르고도 정확한 그런 시술을 하신다는 얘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바로 지금 말씀하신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뭐 이렇게 축약되는 거죠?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다룰 부분들은요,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지금 돕고자 합니다.
네.
아, 기존 아날로그 임플란트와요, 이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기존 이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와 기존 임플란트의 차이를 일단은 환자가 한번 오셨다고 생각하고 이제 가정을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네.
이제 환자가 딱 오시면은 이제 치아가 상실됐거나 또는 치아가 수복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하셔야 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네.
그런데 이때 기존 임플란트 방식에서는 항상 잇몸을 다 열고 절개를 다 해서 뼈가 충분히 있는 경우에도
열고 절개를 하고.
예.
절개를 다 해서 뼈를 보면서 임플란트를 시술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절개법밖에 없었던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냐면은 임플란트의 각도와 또 깊이 또 두께를 뼈를 보면서
네.
아하.
눈으로 보면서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 직접 보면서 했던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아날로그 방식이다.
아날로그식.
예, 그렇습니다.
아.
이러한 시술법을 많이 저도 하면서 항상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은 사람 손으로 하는 이상 항상 오차가 발생을 합니다.
네. 예.
약간이지만 그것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실제 임플란트 크라운은 8mm에서 커야 10mm 정도 돼요.
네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사람의 손은 1mm, 2mm의 오차를 쉽게 만들어내요.
아.
그럴 수 있죠.
네네.
네, 본인의 눈과 본인의 손으로 하다 보니까.
예. 예, 각도가 잘못되거나 또는 깊이가 잘못되거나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렇죠. 예. 되돌릴 수가 없나요? 그렇게 되면?
네, 그렇습니다.
아우 그
만약에 잘못되면은 다시 드러내는 공사를 또 해야 되는 거죠, 뭐.
예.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다시 드러내는 공사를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하.
예.
그 효과가 5년, 7년, 10년 이때에 나타납니다.
예. 음. 아, 그렇게나요?
예, 그래서 정확하게 식립이 됐으면은 오래갈 임플란트가 예를 들어서 크라운이 이제 가운데, 크라운 가운데에 임플란트가 정확히 식립되면 좋은데 크라운 옆쪽으로 임플란트가 2mm 내지 3mm가 옆으로 비뚤어져서 심어질 경우에, 예, 그렇게 될 경우에 당장은 영향이 없습니다.
음. 네. 네. 부실공사잖아요. 네.
처음에는 모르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음. 네.
예.
이제 부작용이 나타나는 거죠.
드러나겠군요.
세월이 지나면서 불균등한 힘을 계속 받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빗물 또는 낙숫물에도 바위가 뚫린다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오랜 동안 불균등한 힘을 받으면은 여러 개의 부품으로 되어 있는 임플란트에 부품의 문제가 생겨요.
네. 예.
가장 흔한 예가 볼트, 임플란트를 조이는
네.
조이는 네네.
스크루가 있어요.
풀리던데요. 예.
풀리거나 또는 심지어 부러지는 경우까지 생겨요.
아하.
아.
특히 안에서 부러지면은 이거를 빼내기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대책이 없네요. 예.
그렇겠죠.
그런 경우에 이제 worst case, 이제 가장 나쁜 경우는 임플란트를 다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요.
네네.
이러한 것들을 그렇죠.
한두 푼도 아닌데요. 예.
그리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시고요.
문제를 하고.
예.
그래서 임플란트가 반영구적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고, 그래서 그러면 컴퓨터의 도움을 좀 받아보자 해서 3D CT 데이터, 이거는 안에 임플란트 안에 있는 뼈 부분을 보는 거예요.
네. 음흠. 네. 네.
임플란트가 식립될 뼈 부분을 보는 거고요.
아. 예.
예전에는 직접 눈으로 보던 것을 이제 컴퓨터가 분석을 해주는 거네요.
예, 그렇죠.
3D를 이용해서 네.
예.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뼈만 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위쪽 치아와 아래쪽 치아의 교합을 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저도 아까 말씀 하실 때 약간의 잘못 오차가 발생했었을 때는 사실 이라는 것이 우리가 모르지만은 이 균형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예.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중량을 받아들이는 게 골고루 퍼져야지 이상이 없지 어느 한쪽으로 예를 들어서 왼쪽이 내가 불편하다 그러면 오른쪽으로만 씹잖아요.
예.
그럼
네.
그럼요.
나중에 이거 이상이 생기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러한 교합을 고려한 데이터, 그건 어떻게 얻냐면은 입안을 3D 스캐너를 이용해서 다 촬영을 해요.
네. 아, 네.
그래서
아, 이 좁은 데를.
아하.
<laughs>
이제 인공적인 입안의 데이터를 그대로, 환자의 입안 데이터를 그대로 카피해 와서 실제 크라운이 들어갔을 때와 그때 교합을 고려해서 크라운을 가상으로 한번 만들어 봐요.
음. 예. 아.
아, 컴퓨터 상으로요?
가상현실이에요?
예, 일종의 가상현실이죠.
네.
예.
오, 예.
그리고 실제 이제 임플란트를 뼈에다가 가상현실을 통해서 심어봅니다.
어, 네네.
그래서 최적의 위치를 고려를 해요. 영화에나 나오는 그러한
네.
<laughs> 아, 정말 그러네요.
기법이 이미 이제 만들어진 지는 한 10년도 넘었는데 비용이 너무 비싸서 많이 못 쓰셨어요, 그동안.
예. 상용화가? 아, 예. 예.
아이고, 그랬군요.
그 사이에 이제 비용이 많이 줄어들어서
절감이 되고 했기 때문에
음음.
거의 기존 임플란트 비용에 필적할 만큼, 네,
큰 차이 없을 정도로.
어, 그 정도로요?
됐고요.
네.
특히나 지금 원장님 같으신 경우에는 공학 박사셨기 때문에 그걸 또 만드신 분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만든 거에 대한 사용법은 원장님이 가장 잘 아신다고 봐야겠네요.
예, 제가 전에 그러한 연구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면 데이터가 잘 얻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또 에러가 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
그렇겠죠.
이러한 것을 도입하는데 전혀 두려움이 없었죠.
예.
네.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절개를 해서 예전에는 직접 눈으로 보고 뼈 있는 부분을 체크하고 그랬다는데 그러면 지금 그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는 것도 뼈가 든든하게 있는 사람들만 가능한 건가요?
오. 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인공뼈를 심어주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아하.
아, 나 너무 잘하네.
많이 하네, 우리 명기 씨도.
오늘 이가 안 좋아 가지고.
<laughs>
<laughs>
네, 기존 임플란트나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나 공이 기초공사가 중요해요.
네.
예, 제가 항상 비유하는 게 임플란트는 건물에 비유할 수 있다고 말씀드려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건물을 처음 지을 때 시멘트로 기초공사를 튼튼히 하는 것처럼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끔 하는 것처럼.
네.
뼈 이식을 통해서 기초공사를 충분히 해놓은 다음에 한 3개월 정도 기다립니다.
아.
네. 그러니까 물론 자기 뼈가 있어서 든든하게 바뀌실 분들은 그냥 해도 되지만 그게 약하신 분들은 지금 말씀한 대로 기초공사를 뼈를 이식을 해서 튼튼하게 만든 이후에 자리
네. 어.
그렇습니다.
잡은 이후에 완벽하게 이제 디지털로 시술을 하게 되는 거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럼 뼈가 부실한 사람들은요. 왜 one day 임플란트 이런 거는 꿈도 못 꾸겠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예, one day 임플란트가 약간 조금 이렇게 과장된 측면이 있는데, one day 임플란트는 기존 임플란트 시술법이 아니라 이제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가 나오면서 임플란트를 실제 식립하기 전에 임시 보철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이런 아깝네요. 예. 음.
왜냐하면
예.
아하.
각도와 두께, 깊이를 이미 다 파갖고 있고 그대로 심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보철물을 미리 만들어 놓고 임플란트를 심은 다음에 바로 끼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네. 네.
네.
음.
그거는 그 전제 조건이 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거는 이제 초기 고정력을 충분히 확보해야 되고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one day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는
그렇죠.
네.
오래가지 못하고 페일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렇겠네요. 네.
요즘 뭐 "한국에를 나간다. 근데 임플란트를 하루 만에 했다더라." 막 이런 말들이 예 많이
그런 얘기가 많이 들리죠.
네,
네.
들려요.
그거는 조금 이제 특별한 케이스고요.
예.
그러한 특별한 케이스의 조건이 안 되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당장은 문제가 없으나
안 되네요. 네.
후유증이 나올 수 있다.
1년만 해도 새로 해야 되고 몇 년
어허.
그러니까 서둘러서 좋은 건 없죠.
안에 페일하게 됩니다.
물론 뭐 서둘러서 할 만큼 조건이 좋으면 할 수 있는
음.
네,
거지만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지 않다면은 충분히 기간을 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술에서 어떤 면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세요?
예. 가장 중요한 거는 기존 아날로그 임플란트 시술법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어허.
그 조건들이 거의 그대로 적용이 되고요.
예.
추가적으로 이제 3D 엑스레이 그리고 3D scanning을 활용을 하게 되는데 컴퓨터가 정확할 것 같지만은 컴퓨터는 일종의 사람의 dependent에, 그러니까 좋은 데이터를 넣어주면은 굉장히 정확하고요.
네. 아, 예.
네네네.
좋지 않은 데이터를 넣어주면은 또 사고를 칩니다.
<laughs>
예. 하수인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어차피 사람이 잘 못하는 걸 정확하게 계산해내고 뭐 하는 기능에는 뛰어나지만은
음음. 음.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정보 입력이 잘못되면은 그거는 더 큰 잘못이 나올 수 있는 거네요.
오류가 나겠죠? 예.
네, 그렇습니다.
아하.
예를 들면은 이제 오른쪽 위에 임플란트를 한다고 치면은 3차원 스캐닝을 할 때 그쪽 부위부터 이렇게 스캐닝을 해야 돼요.
네. 네.
근데 반대쪽부터 예를 들어 스캐닝을 했다. 그러면 이제 3차원 스캐닝은 작은 삼각형 메쉬로 일종의 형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작기 때문에 매끈하게 보이지만은 그 작은 삼각형 메쉬가
예.
아.
축적되면은 그 데이터에 대한 에러가
네.
에러가?
1mm, 2mm가 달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러한 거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러니까 뭐 무조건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는 그렇게 3D를 이용한 그런 시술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반드시 정확한 데이터가 들어가야 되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거에 대한 경험이 또 있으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하.
아, 좋은 비행기를 만들어 놓고 그 운전하는 파일럿이 누구냐에 따라 이게 달라지는 항해가 될 수 있다.
네, 정확한 말씀입니다.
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정말 이가 안 좋으신가 보다.
아니, 왜 이러세요, 진짜.
<laughs>
<laughs> 아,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어갈까요?
네. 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광고가 나간 대로 우리 프레쉬 스마일 치과의 여광재 원장님하고 또 우리 임플란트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 또 새로운 기술 이런 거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음.
자, 조금 전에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이제 설명을 해주시니까 잘 이해가 됐어요.
네. 예.
네.
이제 정확한 자료가 들어가서 정확하게 심어줘야지 수명도 길고 불편하지 않다.
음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2중, 3중으로 만약에 잘못했을 경우 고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네.
네.
요점이 그렇게 될 수가 있겠고요.
음흠.
그다음에 아까 처음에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one day 임플란트도 요즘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요즘 대세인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초기에 one day 임플란트라는 것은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바로 그 자리에서 임시로 본을 떠가지고 그 자리에서 기공소에 일하시는 분이 대기를 하고 있다가
예.
어허.
<laughs> 항시대기.
그 자리에서 또 만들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오셔서 저녁 끝날 때 이제 가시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one day 임플란트라는 걸 했어요.
와. 예. 예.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이게 가능은 한 거죠, 일단은.
음흠.
네.
근데 그렇게 만드는 경우에 일단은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바로 난 경우에 bleeding이 좀 있고, 특히 기존의 임플란트는 이제 잔뜩 잇몸을 열었다가
네.
절개를 해야 되니까요. 아까
또
아, 예.
말씀하신 대로.
닫으니까 정확하지 않은 보철물을 끼우게 돼요.
예. 네.
그래서 많이 하지 않는 시술법이었는데 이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처럼 사전에 계획된 대로 그대로 임플란트가 식립이 되는 경우에는 임시 보철물을 올려드릴 수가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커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아, 그러네요.
네.
예.
근데 이때는 아주 철저히 임플란트가 충분히 안정적인지, 그거를
네.
그렇죠.
고정력이 충분한지 그런 걸 파악해야 되고요.
네.
특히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동시에 식립하는 경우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하나라든지 또는 충분히 고정력이 확보되지 않은 경우에는 피하셔야 되고요.
아.
아.
왜 그러냐면은 임플란트가 일단은 나사의 힘, 어떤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초기에 고정력을 확보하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이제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를 기다리면은 일단은
완전히 굳기 전까지는.
음.
시멘트의 기둥이 굳듯이 뼈에
네.
아하.
임플란트가 융합이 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예.
그거를 한국말로는 골융합,
골융합.
아, 융합.
네.
네. <laughs>
미국말로는 osseointegration이라고 하는데, 그때는 처음 우리가 임플란트를 넣었을 때 힘의 3배, 4배 정도 되는 강한 고정력을 확보하게 돼요.
아하.
아, 물론 뭐 임플란트가 굉장히 이제는 모든 것을 대체할 수 있을 만큼 이제 일반화돼 있긴 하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대로 박혀서 제대로 고정이 돼야지,
음.
네,
네.
그렇지 않으면은 아니 시간적으로 뭐 one day 왜 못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러나 그렇게 할 경우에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부작용을 없애려면은 이러한 기술이 확보된 상태에서 해야 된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가면 되네요.
네. 일단은 환자의 뼈의 조건 그리고 임플란트의 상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사전에 준비가 됐더라도 이게 충분한 조건이 아니면은 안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네. 예. 음음.
네.
네.
무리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굳이.
그렇습니다.
네. 저희 차에도 내비게이션이 없이는 저는 한 발자국도 못 가거든요.
<laughs> 아, 그건 제가 알아요.
근데 알죠?
그건 제가 알아요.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이게 요즘 널리 알려져 있어요. 여기저기서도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다 뭐 이렇게 이 용어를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환자분들께서 이 주의할 점이 어떤 것들이 있을지 좀 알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주의해야 할 점은 충분한 수술 경험이 있는 닥터분이 하셔야 돼요.
아,
노련한 닥터.
예.
닥터를 만나야
네.
그래서
된다, 우선.
네.
예, 대부분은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간혹 가다가 전에 임플란트 시술을 한 번도 안 하고 미용 전문이라든가 이런 것만 하시다가 갑자기 새로 임플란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가 나왔구나 이렇게 해서 새로이 도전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아.
그런 경우에는 어떤 시행착오가 좀 있을 수밖에
네.
아, 그렇죠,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기존 임플란트 시술법하고 이 시술법은 상당히 차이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3D 엑스레이와 3D 스캐너를 활용을 하는데 이러한 기술적인 도구가 잘 활용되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얻어내요.
네.
그런데 잘못 활용돼서 데이터가 잘못 입력되는 경우에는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될 자리가 아닌 자리에 들어가게 돼요.
예.
<laughs> 그거 참 큰일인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임플란트를 다시 뽑아내고 새로이 수술을 해야 된다든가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많지는 않지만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식립이 돼야 되고요.
음음. 네.
네.
그래서 충분한 어떤 경험이라든지 이런 게 중요하고요.
음. 아.
네. 그렇겠네요. 뭐 사전에 가장 중요한 것의 하나 오복이라고 그러지
네.
예,
않습니까? 치아란 것도.
음음.
그러면은 물론 뭐 이제 처음부터 잘 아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대화가 잘 되고 신뢰가 쌓이면 모르는데 처음 간 분들은 확인할 길은 없잖아요.
음. 네.
예,
음.
그러니까 좀 알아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뭐 전문가 경험이 풍부한 닥터의 조언을 예
네, 네, 주변에 다른 닥터에게도
예,
얻고 그리고 또
좀 자문도 구해보고.
예,
이게 또 뭐 3D 아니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도구를 활용하기 때문에 이 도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도 하루에 한 건 이상씩 거의 임플란트 시술을 하고 있는데 매번 저는 이 저희가 만든 이 도구가 이제 항상 정확한지 다시 한번 확인을
대단하시네요. 예. 예. 네.
다시 한번 확인.
해요. 이제
아.
그러셔야 되겠어요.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의 필수적인 게 surgical guide인데 이게 정말 잘 만들어졌는지 다시 한번 3D 엑스레이를 통해서 수술
네.
네, 확인해 볼 필요는.
전에 꼭 확인을 해요.
그건 뭐 책무겠죠. 의사 선생님들의 책무겠죠.
예. 그리고 또 꼼꼼한 성격이신데다가 공학 박사님이니까 도무지 더 이상 꼼꼼할 수는 없다고요.
<laughs> 예, 근데요, 하나 그냥 일반적인 질문.
네.
보통의 임플란트의 수명은 얼마로 보는 건가요? 보통의 경우는.
10 년?
내가
네.
<laughs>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그렇게 딱 잘라서 말 못해요.
네.
임플란트는 제2의 자연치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 그렇다면은 뭐 거의 영구다.
네. 영구적이에요?
예, 자연치는 관리를 잘하면은 반영구적이죠.
반영구적?
그렇죠.
관리가 안 되면 자연치도 일찍 빠져요.
망가지는 거고.
근데 왜 저 해주신 원장님 한국에서 저한테 10년 후에 다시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얼음장을 놓으신 거죠?
<laughs> 왜?
그거는 이제 관리가 잘 안 되시는 경우가 많으시고 통계 데이터를 통해서 보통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한 10년 내지 15년을 보고요.
네. 네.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한 15년에서 20년 정도를 봐요.
네.
아.
예, 통계적으로 그렇다는 거고 그거보다 훨씬 더 길게 쓰시는 분도 있으시고.
통계적으로 나오는 거죠. 뭐 그게 사실은 원래 임플란트의 목적은 그게 아니었을까 하는
네.
네, 그렇습니다.
생각은 해봅니다.
제2의 자연치다. 열심히 관리해야 되겠네요.
아, 멋진 말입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 끝으로요. 청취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자연 <laughs> 다 하세요.
치과 치료나 뭐 다른 어떤 메디컬 트리트먼트 여기에는 항상 골든 타임이 적용이 돼요.
아, 골든타임. 우리 최근에 많이 들었죠, 골든타임.
멋있다. 골든타임. 네. General Hospital 이런 데 나올 때 골든타임 이런 거죠.
정말 이제 안타까운 점들이 한 10년 동안 예를 들어서 크라운도 부러지고 치아도 빠졌는데 아무 치료를 안 하고 계시다가 10년 만에 이제 내원을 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가끔.
예. <laughs> 시기를 놓쳤나요?
예, 정말 안타까운 거는 이제 부러진 치아나 빠진 치아만 임플란트를 하거나 또는 브릿지를 하거나 또는 틀니를 하거나 그러시면 되는데 10년 동안 안 오셔서 그 빠진 치아 쪽으로 반대편 치아가 내려옵니다.
네. <gasps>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이런 것들이
예.
예.
있어요.
무서워요.
그 치아가 왜 내려오냐면은 우리 몸이 어떤 유전적인 프로그램에 의해서 치아가 빠지면은 위쪽 치아가 밑으로 내려오게 돼 있어요.
예.
아.
중력의 법칙 때문은 아니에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아니구나.
원시시대 때 우리가 치아가 없어도 살게 하기 위해서 반대편에 치아가 없으면은 내려오도록 이제 유전적으로 프로그램 돼
예.
야, 이거 참,
있는 거예요.
아, 묘합니다.
참 신기하네요.
예.
네.
그래서 밑에만 임플란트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스페이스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네요.
아.
예.
치아가 하나 들어가려면 한 7mm 정도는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게 다 없어져 버려요.
되는데 없어. 아, 뭐, 아, 그런.
그래서 반대쪽 치아를 7mm 정도를 깎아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laughs> 아.
세상에나. 예, 예.
7mm를 깎으면 아파지고요.
네.
신경치료도 해야 되고 크라운도 씌워야 됩니다.
네.
복잡해지는군요.
와, 네.
또는 너무 많이 내려오면 뽑아야 되는 경우도 생겨요.
아예 그냥.
아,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적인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의술의 발달로 빨리빨리 그때그때 처리하면 참 더 좋은 생활을 할 수 있는 거를 방치했다가는 그런 고생을 할 수도 있는 거군요.
네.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골든타임을 잡아라.
자, 골든타임이 우리 치과에도 적용이 되는군요.
골든타임. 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옛말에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는다. 그런 경우가 생기기 전에 골든타임을 잡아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제 해박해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자, 그럼 이제 골든타임. 그리고 일반적인 것은 또 예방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제가 항상 많은 분들에게 아, 내가 경제적인 여유도 없고 시간적인 여유도 없다. 그럼 딱 하나만 하면 뭐를 할 것이냐?
네.
주기적으로 치과에 가서 클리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역시 물론 평소에
아, 주기적으로요?
예.
예.
하루에 3번 이 닦는 건 기본이고 정성껏 잘 닦아야 되고 두 번째는 내가 관리를 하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지 내 스스로 판단 못 하잖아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주기적으로 얼마에 한 번씩 가면 좋을까요?
보통 치주염이 없으신 분은 6개월마다 한 번씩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혹은 내가 잇몸이 약하다, 피가 난다 할 때는요?
그런 경우에는 3개월에 한 번씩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3 개월에 한 번씩이요.
네, 그리고 제 경험으로 봐서도 지금은 안 아프게들 치료를 워낙 잘하시고 의술들이 좋았는데 예전에는 막 아플 때 가서야 간단 말이죠.
네.
또 고통스러울 때 가면은 이미 늦은 거죠, 어느
네.
네, 그렇습니다.
정도는.
근데요, 저 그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laughs>
그 스케일링 하러 갔을 때 한국에서는요, 치과 그 원장님이 안 해주시고 거기에 있는 그
네.
<laughs>
저기 언니들이 해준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건 뭐지? 하고 여러 번 제가 느낀 적이 있어요.
네. 보통은 이제 치과 위생사라는 직업이 있어요.
예.
그분들은 클리닝만 하기 위해서 특별히 교육된 분들이에요.
아, 근데 왠지 더 아픈 것 같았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아이고.
<laughs> 기분 탓인가요?
아니, 딥 클리닝을 했었을 거예요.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저도 지난번에 가서 딥 클리닝을 했는데 하고 났더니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아, 예. 어,
아마 왜냐하면 점검해서 상태를 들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 번씩은 말씀하신 대로 예방 차원에서
네.
네.
가시는 게 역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3 개월이나 6개월 정기적으로 클리닝을 받아라.
네.
예.
<laughs> 맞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유익한 말씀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달에 또 뵙나요?
네.
예.
다음 달에 또 뵈야죠.
네, 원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수요 초대석 프레쉬 스마일 치과 여광재 원장님과 함께 했습니다.